하나, 하나, 둘, 셋, 셋, 넷,
Hey, what the hell? Why you hanging on the rooftop by yourself?
아이,
I have an open invitation, but you're telling me go get lost.
하나, 둘, 셋,
I don't wanna see your face.
넷.
Yeah, what the hell? So why don't we stay out till the morning light? Cause two wrongs can make a right. We're just doing what we feeling right now. So Chardonnay, we keep in the parking lot. Leave traces of plastic cups. We're just doing what we feeling right now. So what the hell? Why you hanging on the rooftop by yourself? Always waiting for the one, but I got news for you. I'm the best that you
자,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스웨덴 서울에서 수업이랑 운동을 하고 이제 집에 왔습니다. 아휴, 피곤하다. 자, 일단 먼저 운동을 하고 했기 때문에 샤워를 하고 오겠습니다. 씻고 나왔는데 오늘은 집안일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아까 들어올 때 가져왔던 택배부터 뜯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바로바로 블루베리입니다. 쿠팡에서 할인하고 있어서 시켰습니다. 이거 천천히 조금씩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단 제가 할 일이 먼저 빨래를 돌리고 빨래를 개고 쓰레기를 버리고 밥도 먹어야 되고 지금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쓰레기를 좀 버리겠습니다. 이거는 비닐. 쓰레기를 버릴 때는 분리수거를 굉장히 신경 써서 합니다. 언제부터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습관이 돼가지고 나눠서 플라스틱, 비닐, 종이 이렇게 다 나눠서 하고 있습니다. 이게 혼자 살면서부터 그렇게 된 것 같아요. 또 겨울에는 추워가지고 밖에 나가서 이걸 싸매고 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갖고 항상 집에서 다 해놓고 나가서 쓰레기만 딱 버릴 수 있게 집에서 다 분리를 하셔야 돼요. 집이 좁아서 웬만하면 쓰레기가 나오면 최대한 쌓아두지 않고 이렇게 최대한 쌓아, 최대한 쌓아두지 않고 버리려고 합니다. 저는 따로 분리수거 이 통이 없고요. 박스 같은 거 있으면 여기 모아서 이게 꽉 차면 나가서 버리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걸 이렇게 꽉 묶어주시고 항상 쓰레기는 이렇게 가득가득 차게 버려주셔요. 최대한 쌓아두지 않고 버리려고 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제품을 하나 구매를 했는데 진짜 제일 잘 샀다고 생각하는 제품 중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보시면 여기서 이게 이렇게 딱 들어갑니다. 한치의 오차도 없이 완벽하게 들어갑니다. 이런 영양제들이나 영양제, 영양제죠. 그 시리얼, 그 다음에 이거 뭐 소독할 때 쓰던 거, 그 다음에 쓰레기 봉투들 넣어놨는데 진짜 소름 돋게 딱 들어갑니다. 신발장, 그 다음에 이 옆에는 냉장고까지 빈틈없이. 기분 좋지 않습니까? 너무 깔끔해 이거. 와. 택배가 나왔습니다. 룰루레몬 명동점 앰배서더로 활동하고 있는데 오, 이런 다이어리입니다. 그래서 스티커랑 다이어리를 보내주셨는데 안에는 이렇게 이런 매일 내가 오늘 실천했던 건강한 습관 또는 스트레스를 기록해보세요. 운동 일지 같은 느낌인데 요거를 또 보내주셨습니다. 요거를 잘 쓸지는 모르겠지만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룰루레몬 명동점 롯데백화점에 있는데 구매를 하시는 분께 한해서 다이어리를 드린다고 합니다. 혹시 룰루레몬 옷 구매하실 분들은 가서 다이어리도 받고 옷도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발도 좀 정리를 할게요.
자, 빨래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쓰는 세제는 카포드 캡슐 세제인데 이거 제가 유튜브에서 보고 좋다고 해서 샀습니다. 세제랑 섬유유연제랑 같이 된다고 해서 제가 좋다고 해서 샀거든요. 섬유유연제를 따로 안 넣어도 돼요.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들어있고 이 캡슐을 해서 넣고 일단 밥을 먹도록 할게요. 밥을 간단하게 먹을 건데 어, 닭가슴살 오늘 아침에도 이거 두 개 먹었고 지금 닭가슴살이 없어요. 큰일 났습니다. 이 제품 하나 때문에 배송이 지연이 된다는데 이거라도 있는 게 어딥니까? 그죠? 두 개 사십 그램 먹도록 하겠습니다. 온도 체크. 자, 밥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밥은 블루베리 닭가슴살 두 개 먹고 좀 이따가 또 먹을 거예요. 아, 앉아서 먹어도 되는데 앉아서 먹으면 일어나기 싫더라고요. 그래서 일어서서 빨리 뭘 다 치우고 다 끝나고 앉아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쿠팡에서 블루베리를 좀 많이 시켜 먹었었거든요. 오늘 건 상태가 좀 안 좋습니다. 왜 이렇게 다 물렀어요? 여기 다 물렁물렁해요. 음, 안 되겠네. 이런 적 한 번도 없었는데 왜 이러지? 음, 음. 에. 그래놀라도 한번 사봤거든요. 제가 또 시나몬 좋아하거든요. 시나몬 맛이라고 해서 사봤습니다. 그래놀라에 시나몬 가루가 뿌려진 느낌. 음, 맛있어. 이거는 랭킹닭컴 차가운데 좀만 더 돌릴게요. 견과류도 먹도록 하겠습니다.
한 이십오 It is one, right? One. 편집샵 같기도 하고 페이스 유명한 거 이런 것들.
잇메이트에서 나온 닭가슴살 볼.
사실 어 빵도 지금 천사백. 샤프라이랑 이런 빨래
유튜브를 보고 있는데 제가 보는 유튜브는 굉장히 많습니다. 뭐 몇 개만 구독해서 보는 게 아니고 그냥 웬만하면 구독해서 다 보거든요. 여행 유튜브를 많이 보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저렴한 것 같아요. 우리나라랑 비슷하게.
체코제라고 하는 여행 유튜버 굉장히 유명한 분인데 그냥 잔잔하게 재밌게 밥 먹을 때 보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자, 외출 좀 하겠습니다. 끝났어. 커피 끝났어요. 안녕히 계세요. 안돼. 안녕하세요. 당첨된 거랑요.
세 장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그래서 제가 온 곳이 어디냐면 바로 바로 샐러디. 왜 이래 안 나오노? 안녕하세요.
저는 자기의 식자인 척.
마음 울적한 날에 거리를 걸어보고 향기로운 칵테일에 취해도 보고. 그래서 이렇게 집에 와서 집안일을 하다 보면 하루가 끝이 납니다. 정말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 아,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 자, 이렇게 빨래를 다 널었고요. 이제 무엇을 하냐, 빨래를 널었기 때문에 빨래에서 나온 이제 먼지들이 땅바닥에 떨어져 있을 거란 말이에요. 요거를 슥 닦아야 됩니다. 아니면 어떻게 되냐, 땅바닥이 먼지 구덩이가 되겠죠. 네, 밥 먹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시리야 몇 시야? 꼭 부를 때는 대답 안 하더라 얘가. 일곱 시 오십사 분입니다. 이제 편집을 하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밥은 우삼겹 원볼이고요. 천 원 주고 곡물 추가까지 했습니다. 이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레싱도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크리미 칠리입니다. 좋네. 이렇게 뜯을 수 있습니다. 자, 그다음 요거는 멕시칸 랩. 잘 먹겠습니다. 맛있십시오. 와, 이거 맛있네. 와, 진짜 밥도둑이네. 음, 와, 이제 밥만 남아가지고 여기 김이랑 같이 먹어도 되겠다. 아, 양파 너무 맵다. 고맙습니다. 음, 우삼겹 원볼보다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자, 방금 택배가 하나 더 왔습니다. 고구마가 택배도 왔는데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마를 제가 이렇게 계속 보관을 했는데 이렇게 놔두니까 고구마가 썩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 신발장 밑에 공간을 마련해가지고 이렇게 말려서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와 열을 맞춰서 고구마끼리 또 닿으면 안 됩니다. 닿이게 되면 고구마가 썩거든요. 서로 이제 부딪히지 않게.
마음울적한 날에 거리를 걸어보고 시내도 보고 다 했다. 와우!
And I hear you calling out, yeah.